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로마서를 마무리하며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만약 이러한 자들이 있으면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러한 자들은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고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한다라고 주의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러한 자들을 어떻게 구분하고 분별하여 살필 수 있을까요? 방법이 있다면 딱 하나, 배운 교훈, 곧 복음을 매일매일 연구하고 제대로 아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 복음을 제대로 깨닫고 있지 않을 때, 그리고 그 복음으로 살아낼 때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섬기는 자들로 살아가게 되고 교활한 말인지 아첨하는 말인지를 분별하며 넘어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정말 복음 안에 든든히 서 있습니까? 매일매일 복음의 일이 흔들리고 저리 흔들려서 갈팡질팡 사분오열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선줄 알고 넘어질까 조심하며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삶, 교회적 존재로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이 만나 송이꿀보다 더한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자기들의 배만 섬기는 이들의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에 넘어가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영광되고 복된 삶을 온전히 살지 못하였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선줄 알고 넘어질까 조심하며 복음을 연구하고 또 연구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가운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덮어주셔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흔들리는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든든히 서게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